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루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비록 또 행복한 하루가 됐어야 좋겠죠. 자, 저는 오늘 그 오전에 산중에서 고추밭을 밭고랑을 풀을 뽑고 잔도를 주워내다 보니까, 자, 밭고랑을 만들기는 조금 역부족이었습니다. 터가 작은 것 같아도 혼자서 이렇게 열심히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좀 역부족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따가 이모저모 일을 보고, 자, 오후에는 그 함백산, 백두대간 함백산, 지금 그 완연한 봄날씨 속에 어떻게 그 산들이 겨울에 상고대에서 나무들과 풀잎들이 어떻게 그 지금 산천이 변해가고 있는지, 자, 그걸 보기 위해서, 자, 지금 시간이 5시 40분입니다. 40분인데 해가 지금 저쪽으로 지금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상고대를 한번 올라 지금 그 차로 거리가 있으니까 걸어서는 못 가고, 이 상고대를 지금 한번 올라가면서 영상에 지금 담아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그 영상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니까 정면에서 비치니까, 자, 영상이 자, 깨끗하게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자, 지금 그 촬영하는 그 기계를 잘 맞춰 가지고 지금 그 차 안에다가 지금 설치를 해서, 자, 올라가면서 지금 이렇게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직까지 그 상고대가 아니고 낮은 지역이라서, 낮은 지역이다 보니까, 자, 풀잎들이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많이들 이렇게 지금 피어 있는 것도 여러분들 눈에도 자, 보이실 겁니다. 지금 계속 올라가면서, 자, 영상을 지금 이 드라이빙으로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같이 한번 이렇게 이 아름다운 봄이 오고 여름이 다가오는 이런 그 풍광을 상고대길로 오르면서 영상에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같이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름은 정말 그 봄은, 여름이나 봄은 정말 아름답고 이쁘고 정말 그 산들이 색동족으로 이렇게 갈아입는 그런 그 계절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자, 편안한 마음으로 저녁 시간을 즐기시면서 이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멋지네요. 역시 올라오니까, 자, 지금 상고대길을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만은, 아, 역시 아주 공기 자체가 아마 틀립니다. 밑에 그 동네가 있는 읍내, 시내 이쪽으로는 공기가 좀 칼칼한데, 자, 지금 그 상고대를 올라오면서 창문을 열어놓고 가는데 공기가 아마 그 공기 자체가 완연하게 아마 틀립니다. 그래서 코도 막혔던 코도 뻥 뚫어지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조용히 이렇게 시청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상고대 차들이 요즘은 어디 가도 뭐 길이 안 좋은 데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 사람들이 그 드라이브 코스를 삼아서 많이들 그 이렇게 올라갔다 오는 게 보입니다. 자, 이까지는 풀들이 새록새록 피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 이 강원도에도 아, 벚꽃은 다 피고 졌습니다. 졌는데, 자, 높은 그 상고대는 어떨런지 그건 아직 제가 그 가보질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상고대 최고의 상고대를 올라가서 보면 알겠지만, 자, 그 역시 상고대에도 벚꽃은 다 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가 한 중간 정도, 상고대 중간 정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만은, 자, 이 길이 정선군 그 고한읍 만항재 야생화 축제장 가는 길, 이게 이제 그 태백으로도 이어지고 태백에서도 올라갈 수 있고, 또 그 만항재에서 태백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한 그런 그 상고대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빛이, 햇빛이 서쪽에서 정면으로 이렇게 서쪽을 향해서 차가 올라가고 있습니다만은 정면에서 비춰대니까 눈이 부셔서, 자, 앞에 영상도, 자, 카메라의 그 렌즈 줌 조정은 자동으로 이렇게 해놓고 올라가고 있습니다만은, 자, 지금은 이제 햇볕을 등지고 가는 상황입니다. 상황인데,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 역시 이 아름다운 풍경, 정말 이 풍광이야말로, 상고대 풍광이야말로, 정말 뭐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겨울엔 또 설산으로 또 이 함백산, 백두대간 함백산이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차박 오시고 오는 사람들이, 등반객들이 겨울에도 엄청나게 많은 줄로 알고 있습니다. 자, 드문드문 상고대 드라이브를 올라갔다 오는 차량들도 지금 많이 보이네요. 보이고 지금, 자, 상고대도 지금 그 나무들이 바짝 말라서 잎이 없더니, 자, 잎들이 이렇게 새록새록 새파랗게 많이들 그 올라온 게 피어 있는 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고대를 거의 지금 다 올라왔습니다만은, 지금 그 멀리 보이는 상고대에서 멀리 보이는 그 풍광이야말로 정말 아주 일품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좋은 풍광을 한번 담아보도록, 담아서 여러분께 눈의 시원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고대에 올라오니까 바람이 굉장히 그 세차게 근데 아직 이곳에는 상고대 높은 곳이라서 그런지 아직 그 풀잎이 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버들강아지가 이제 한참 올라오고 그러는데, 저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높은 산이 그 태백산입니다. 태백산. 태백산이고, 이 태백산 줄기, 백두대간 줄기를 여기서 지금 이렇게 보노라면 이 풍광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지금 제가 줌을 지금 이렇게 당겨서 조정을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그 화면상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정말 멀리 보이는 황사현상이 있어서 바람도 지금 많이 부는 데다가 부엌에 이렇게 보이니까 조금 보는 감도가 조금 그 질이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도 자, 이 그 멀리 보이는 이 풍광들이야말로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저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게 지금 그 태백산입니다. 태백산이고, 저 위쪽 지금 그 앞에 전주대가 보이는데 저 위에 꼭대기에 동그랗게 나와 있는 저곳이 지금 함백산입니다. 함백산이고, 함백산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조금 많이들 좀 이해를 해 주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자, 가면서 한번 영상에 또 담을 수 있는 것을 한번 더 담아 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 좌측으로 이렇게 보이는 곳, 이곳은 서울 그 태릉 선수촌, 우리나라의 그 운동, 스포츠의 그 국내 대표단들이 와서 전지이 높은 상고대에서 전지 훈련장을 만들어 놓고 훈련을 하는 그런 그 곳이 되겠습니다. 아, 이 햇빛이 너무 비치니까 조금 그렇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상고대 1300고지를, 자, 지금 여기, 지금 제가 가는 곳이, 자, 그 함백산 올라가는 그 등반로 공원 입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우측으로, 자, 이렇게 그 차가 있습니다만은, 자, 여기에는 지금 자, 이곳이 지금 그 함백산 을 올라가는 여기가 지금 그 정문이 되겠습니다. 정문. 여기에서 지금 저 앞을 타고 저 앞에 그 보이는 높은 봉우리가 중계탑도 이렇게 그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자, 저기가 지금 그 함백산이 되겠습니다. 여기 중계탑이 보이죠? 나무가 지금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가 함백산 올라가는 등반로 입구입니다. 앞에는 보니까 함백산 그 탐방로 입구 쉼터도 있고, 자, 그것도 그 산불 감시 초소도 이렇게 있는데, 다 퇴근들, 오늘 일요일이라서 퇴근들 했는지, 자, 감시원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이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저쪽에 야생화 축제장 그쪽으로 한번 가서 또 그 야생화 축제장이 어떻게 지금 그 봄이 오면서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그곳을 한번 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산중의 야인이 영상을 올리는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이 영상 여기에서 맺고, 이분은 그 야생화 축제장 가는 쪽으로 지금 제가 그 축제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만, 거기에서 뵙도록 하면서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